안녕하세요. 헤어 컬러리스트 김상규입니다. 오늘은 앞머리 스타일을 간단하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셀프 컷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갖고 계신 빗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처럼 삼각형 형태로 앞머리를 잡아내시면 됩니다. 삼각형으로 잡으시고, 요즘 유행하는 뭐 시스루뱅은 약간 눈 밑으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온 거라 이렇게 당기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. 처음서부터 일 센티미터로 잡고 자르게 되면 요게 가벼워져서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. 머리가 이렇게 벌려서 잡으시면 길이가 뚝 떨어져요. 그래서 약간 촌스러운 형태가 될 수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라운드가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한 번 더 꼬으세요. 이렇게 머리가 꽈진 상태이기 때문에 양쪽 머리가 길어집니다. 그래서 잘랐을 때 기니까 라운드가 자연스럽게 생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커트를 하도록 할게요. 네, 눈 밑에 이 센티미터 가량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천천히 천천히. 자, 이렇게 잘랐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잡고 머리카락을 조금씩 조금씩 잘라주는 거예요. 요거는 질감 처리를 하는 거죠. 느낌이 보이세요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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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내고, 요즘 유행하는 이제 시스루뱅이라고 이제 약간 머리가 보이는 형태가 있죠. 중앙을 한번 트신 다음에 각도를 최대한 들어주시면 머리 길이 차이가 이렇게 나죠. 먼저 처음에는 쭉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질감 처리를, 물론 이제 전문가답게 이렇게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신다? 요렇게 요렇게. 자, 완성됐습니다. 여기가 가벼워졌죠. 그쵸? 네, 앞머리 셀프 컷 들어갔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예, 집에서 많이 활용하시고 예쁜 머리 연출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